최근 전 세계적으로 세계대전의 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미국 정보부인 CIA는 어제 공식 유튜브를 통해 구인 비디오 하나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정보부인 CIA는 북한과 이란 그리고 중국에서 CIA를 위해 정보를 수집해주고 사람들과 접선을 해줄 그 지역 출신 정보원들을 뽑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 이란, 그리고 한반도에서의 전쟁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좋게 말하면 정보원이지만 쉽게 말해서 끄나풀을 모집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상상이 가시겠지만 끄나풀 활동을 하다가 적발이 되는 경우 일반적으로 중형에 처하며 특히 중국이나 이란 그리고 북한 같은 국가에서는 사형에 처해지곤 합니다. 끄나풀들은 목숨을 걸고 일하기 때문에 보수가 매우 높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FBI의 경우 끄나풀들에게 많은 보수를 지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CIA의 경우 얼마나 많은 보수를 끄나풀들에게 지급하는지는 외부에 정보가 알려진 것이 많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정보들을 보면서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얼마를 지급받으면 목숨을 걸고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일까? 자, 끄나풀 연봉에 관련된 FBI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2014년 기준 끄나풀 한 명당 보통 10만 불까지 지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2014년 당시 미국인의 1인당 국민소득은 5만 5천 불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FBI는 사람들의 심리를 꿰뚫고 있는 집단이며 그들의 계산에 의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1인당 국민소득의 2배 이상을 약속받으면 목숨을 거는 행위를 고려해 본다는 것을 FBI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2024년 기준 미국인들의 1인당 국민소득은 8만 5천 불이며 대략 17만 불 정도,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연봉 2억 3천만 원 정도를 주면 미국인들은 목숨을 거는 행위를 고려한다는 것을 단편적으로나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끄나풀이 거물인 경우 2014년 기준으로 매년 50만 불의 수고비를 지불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FBI는 매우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끄나풀들에게 제공했는데 만일 범죄 조직에 속한 끄나풀이 큰 건으로 사건 해결에 도움을 주면 범죄 조직으로부터 압수한 자산의 25%를 끄나풀들에게 제공했다고 합니다.
역시 많은 인센티브를 제공하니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조직을 배신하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정보부인 CIA가 끄나풀들에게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하는지는 외부로 공개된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2020년 이란과 시리아에서 CIA를 위해 활동하던 끄나풀이 체포가 되어 사형을 받았다는 기사를 한 건 찾았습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미국 정보부를 위해 끄나풀 활동을 한 이 남성은 대략 매달 5,000불의 월급을 지급받았습니다. 이것은 연봉으로 계산하면 6만 불에 해당합니다. 2019년 기준으로 이란의 1인당 국민소득이 대략 3,000불이라는 것을 감안해보면 이 남성은 보통 이란 사람들보다는 20배를 많이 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분쟁 지역이라서 그 지역 사람들 평균 연봉의 20배를 지급한 듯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남성이 그렇게 현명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형을 당한 이 남성이 CIA를 위해서 끄나풀 노릇을 하지 않고 요즘 대대적인 외국인 노동자를 수입하는 대한민국 정부의 정책을 알았다면 목숨을 걸고 일할 필요 없이 한국에서 돈을 잘 벌었을 텐데. 자, 최근 대한민국 정부는 많은 외국인 인력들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보통 스리랑카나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대한민국보다는 국민소득이 몇십 배 낮은 국가에서 많이들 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노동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계시지만 이분들이 버는 돈이면 자신들이 본국에서는 나라도 배신하게 만드는 액수라는 것을 대한민국 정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정부는 마치 외국인들이 이민을 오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처럼 국민들을 상대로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외국인 노동자들이 대한민국을 구제해 주는 것처럼 계속 거짓된 포장을 하고 선전을 한다면 이민자들은 대한민국에 대한 충성심이나 애정은커녕 오히려 대한민국을 자신들이 구해줬다는 이상한 역사관을 가지게 되어 대한민국의 토종 국민들은 궁지에 몰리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대대적인 이민 정책을 추진하는 정치인들은 거짓말을 멈춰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